안녕하세요, 킬곰입니다. 오늘은 팬텀 스킨 순위를 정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팬텀 스킨만 계속 나오고 있고 이번 스킨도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상을 기다려보려고. 오늘의 상점에서 뜬다면 무조건 사고 싶은 팬텀 top5. 개인적인 생각이니 추천하고 싶은 스킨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Top5 글리치팝 팬텀 2175 VP로 글리치팝 스킨들은 모두 1tier라고 생각해요. 킬 사운드가 둔탁하며 아케이드 같은 시리즈를 좋아한다면 못 참지 않을까 생각하는 스킨. 크로마도 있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스킨이라고 생각해요. Top 4 네오프론티어 팬텀 2175 VP로 낭만 스킨이지 않나 싶어. 쫀쫀한 느낌으로 이것도 국밥 스킨이라고 생각하고 디자인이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서부적인 카우보이 느낌으로 에임 보정까지 느끼고 싶다면 추천하는 스킨. 진짜 장전하는 게 간지야. Top 3 레디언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팬텀 2975 VP로 팬텀 스킨 중 가장 비싼 팬텀. 그만큼 아케이드 시리즈계 0tier라고 할 수 있어. 에임 보정되는 느낌을 받는 스킨으로 아시아 서버에서도 국밥 스킨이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이 스킨 대회에서도 많이 보이지 않나? 재밌으면서 사운드도 맛있는 팬텀 스킨의 국밥. 이게 오늘의 상점에서 뜬다면 무조건 사놓고 봐야 하는 스킨 중에 하나. Top 2 도깨비 팬텀 1775 VP로 가성비 끝판왕 스킨. 팬텀 스킨 중 쌍두마차라고 불리는 스킨 중 하나인데 요즘 신스킨 팬텀만 나오고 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면 다시 도깨비로 돌아오더라고. 나도 그랬고 그만큼 팬텀 스킨 1tier 자리를 몇 년째 지키고 있는 스킨. Top 1 정찰 팬텀 1775 VP로 가성비 끝판왕 스킨에 도깨비 다음으로 쌍두마차라고 불리는 스킨. 팬텀으로 좀 친다 싶은 사람은 다 이걸 쓰더라고. 대회 단골 스킨 중 하나이고 그만큼 맛돌이 인증하는 스킨 중에 하나. 총을 구매할 때마다 파츠가 바뀌고 재밌는 스킨이야. 기본에 충실하면서 이걸 사용하는 팬텀 유저는 일단 폼이 미쳤더라. 아, 이거 진짜 언제 나오냐. 나는 이걸 사보는 게 소원이다. 근데 이거 다 오늘의 상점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있을까?